안녕하세요. 아니TV의 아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쁘띠가이인가 화이트베어랑 화이트베어 잠깐만 이거 좀 맞출 거가 잠시만요. 이렇게 화이트베어 그리고 귀여운 민트색 쁘띠가 일단 앉혀볼게요. 이렇게 해서 죄송해요. 이게 좀 조립하는 장난감이어서 이 작은 건 아주 쉽어요. 앉아. 됐어. 됐다. 전 이제 큰 거 앉혀볼게요. 이 장. 이게 발이 떨어지네요. 계속 이게. 발 좀 끼워줘라. 아니, 됐다. 다리 됐다. 아, 안 돼. 이렇게 귀여워요. 스담, 스담. 자, 일단 이 친구들은 서로 합체를 할 수 있는데요. 어부바죠. 애명으로. 이 화이트 베어가 이 민트 쁘띠가이를 이제 붙이면 진 어부바. 어부바 됐어요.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멈춰졌네. 이렇게 요거와 요거를 분리해주면은 요 화난 눈 표정을 붙여줄게요. 잠시만요. 아, 떨어졌다. 다시 붙여야겠다. 이거 화난 표정. 좋아하는 표정을 됐다. 그리고 입을 방금 말했듯이 입을 이렇게 연 상태로 붙여줄게요. 아빠가 화났다.
맞아요! 막! 소리가 무서운데 또 쓰러졌네. 이거 말고 팔 늘어나는 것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찍을게요. 짠. 얘는 축구할 때 유용해요. 왜냐면 여기 밑에 환풍 보이지? 여기서 바람 나면서 휘! 골! 이래요. 이거는 공이 휘! 골! 이러는 거죠. 자, 오늘 영상이 짧았지만 여기까지. 원래 조립 영상도 찍으려고 했는데 근데 배터리가 다 됐어서 유유. 자, 오늘은 이렇게 팔랑팔랑 귀도 팔랑팔랑 할 수 있어요. 귀 팔랑팔랑 팔랑. 귀를 눕혀서 할게. 눕혀서 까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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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바이바이.